이제도 앞에도 한결같아라.
안녕하세요, 코리아세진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이월 당시 사 학년생도였던 육사 칠십오 기들이 육군 소위로 임관하기 직전에 감사한 기회가 주어져서 특별 강연을 하고 왔습니다. 사 년의 고된 수련 과정을 마치고 야전 부대로 진출할 후배생도들에게 응원을 보내고 또 저도 힘을 얻고 싶어서 약 두 시간의 강연을 끝내면서 육사 교가와 또 무라카를 함께 외쳤습니다. 조금 어린 나이에 모교에서 강연을 하게 된 것도 큰 영광이었는데 학교를 졸업하고 처음으로 사관생도들과 함께 교가와 무라카를 불렀던 순간은 지금도 정말 가슴 벅찬 경험으로 남아 있습니다. 육사 교가는 대한민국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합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한창이었던 천구백오십일 년에 전국민 공모를 거쳐 선정됐습니다. 종군 작가단의 공중인 시인이 가사를 짓고 우리나라 최초의 여류 작곡가로 여겨지는 김순애 교수가 부산 피난민 수용소에서 곡을 지었습니다. 교가에는 북조선, 또 중국 공산당과의 치열한 전투가 펼쳐지던 시대상과 한반도의 모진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살신성인하는 사명감과 위국 헌신하는 초연함, 그리고 육사의 혼을 되새기게 합니다. 사관생도들은 주요 행사나 의식을 할 때 이제 교가를 부르게 되는데 첫 음이 연주되면 언제 어디서라도 자리에서 일어나 차렷 자세를 하고 정갈한 마음으로 부릅니다. 저도 앉아서 교가를 불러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교가를 부르는데 움직인다? 어, 많이 혼납니다. 모든 생도들이 화랑관 광장이나 화랑연병장 또는 을지강당 등에 모여서 동시에 교가를 부를 때는 가슴이 정말 웅장해집니다. 아, 내가 사관생도였구나 라는 사실을 자각하게 되는 몇 안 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보통 교가를 부르고 나면 무라카라는 응원구호를 함께 외칩니다. 무라카 역시 육이오 전쟁 중이던 천구백오십삼 년 초에 만들어진 응원구호입니다. 사관학교를 뜻하는 밀리터리 아카데미에서 영감을 얻었고 한국어, 영어, 라틴어, 독일어 등의 어휘를 활용해서 필승의 결의와 기사도 정신을 담았다고 합니다. 각종 행사의 마무리, 또 동기생의 결혼식이 끝나고 축하할 때 이렇게 무라카를 외치는 전통이 있습니다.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동기생들과 다 같이 모일 일도 아예 없고 교가나 무라카를 접하거나 또 부를 일도 거의 아예 없습니다. 가슴 깊이 묻어있는 그냥 그리운 추억입니다. 그래서 작년 이월에 육사에서의 특별 강연은 오랜 추억을 다시 꺼내준 정말 감사하고 뜻깊은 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벌써 육군 중위로 전국 곳곳에서 활약하고 있을 육사 칠십오 기, 실제 사관생도들이 부르는 교가 무라카는 어떤 모습일까요? 영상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풍진노도 헤쳐나갈 배움의 전당 무쇠같이 뭉치어진 육사불꽃은 모진 역사 영영히 은모래치리. 아 영영 영영 이제도 앞에도 한결같아라. 온누리 소리 모아 부르네. 그 이름 그 이름 우리 육사.
무락카 준비! 무락카 시작!
동해수구비강아 금순의 조국 유구푸른 금슬기 빗발을 돋쳐 풍진노도 헤쳐나갈 배움의 전당 무쇠같이 뭉치어진 육사불꽃은 모진 역사 영역이 은모래치. 아 영영 영영 이제도 앞에도 한결같아라. 온누리 소리 모아 부르네. 그 이름 그 이름 우리 육사. 아사달길이 누려 역기반 만년 변함없는 그 기상 하늘을 내쳐 천중만리 바람결에 이야기하리. 백사고쳐 쓰러져도 육사온이야. 가고지 않으리 오지 않으리. 아, 영영 영영 이제도 앞에도 한결같아라. 온누리 소리 모아 부르네. 그 이름 그 이름 우리 육사.